브라우저 캐시란 무엇이며 왜 필요한가? 사이트가 즉시 로드된 적 있나요? 아마 브라우저 캐시가 작동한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브라우저가 페이지를 더 빠르게 불러오기 위해 사용하는 이 지름길이 무엇인지, 그리고 언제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설명합니다. 브라우저 캐시란. 캐시는 사이트의 일부 이미지, 스크립트, 스타일을 임시로 컴퓨터에 저장한 것입니다. 다시 다운로드하지 않고 이미 저장된 것을 사용합니다. 캐시가 페이지를 빠르게 하는 방식. 페이지 방문 시 브라우저는 파일이 이미 있고 유효한지 확인합니다. 그렇다면 로컬에서 사용해 대기 시간과 데이터 사용을 줄입니다. 그래서 무거운 사이트도 첫 방문 후 가볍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장 기간은 누가 결정하는가? 사이트, 서버는 캐시 컨트롤 같은 헤더로 파일을 얼마나 저장할지 브라우저에 알려줍니다. 이를 통해 사이트 소유자는 업데이트와 유효 기간을 관리해 오래된 콘텐츠를 오래 보지 않도록 합니다. 캐시가 문제를 일으킬 때 브라우저가 오래된 콘텐츠를 보여주거나 깨진 리소스나 저장되면 안 되는 민감 정보를 보관할 때 문제가 됩니다. 사이트 테스트와 업데이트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캐시 삭제나 강제 새로 고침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캐시 종류. 캐시는 하나가 아닙니다. 기본 브라우저 캐시 외에도 에이치티티피 캐시, 서버 제어, 씨디엔 캐시, 서비스 워커 캐시, 오프라인 앱용, 이전 다음 페이지 이동을 빠르게 하는 backward 캐시 등이 있습니다. 각각 작동 방식이 다릅니다. 삭제 및 관리 방법. 업데이트가 반영되지 않을 때 캐시 삭제로 대부분 해결됩니다. 브라우저에서 보통 개인정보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에 있으며 컨트롤 더하기 시프트 더하기 delete 같은 단축키도 있습니다. 개발자는 개발자 도구로 캐시 없이 새로 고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실용 팁 및 보안. 캐시는 더 빠른 탐색에 도움이 되지만 민감 데이터를 다루는 사이트에서는 올바른 헤더 설정이 필요합니다. 이상한 동작이 보이면 캐시와 쿠키 삭제가 보통 해결책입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캐시 문제 겪은 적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